여기 뱃살을 여기다 넣어요. 자, 타임, 타임, 다시. 돼요. 그 농어하듯이 여기서 칼집을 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똑같이 여기다. 그래서 여기 끝을 비닐을 잘 쳐주라는 게 칼이 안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넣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살짝 밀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뜨거든요. 떠서 이렇게 가고, 그 다음에 얘는 뭐 이것까지 잡을 필요는 없어요. 여기서 잡은 다음에 칼을 또 똑같이 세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뼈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얘는 살이 부드러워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그냥 끊으면 돼요. 자, 여기 처음부터요.
일산이에요?
여기서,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칼집을 내서 여기까지 오고 똑같이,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요 라인으로, 또 이게 너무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. 그러면 뒷살이 날아가니까 여기 요 라인을, 여기 지금 보면 요 라인을 맞추는 거예요. 요 라인. 요 라인을 맞춰서 쭉 타서 이렇게 쭉 가요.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온 다음에 여기서 뼈가 걸리죠. 그 다음에 이제 들어서 뼈를 끊는 거예요. 칼을 세워서 여기 안 닿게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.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아까랑 똑같아요. 농어하듯이 여기 뼈를 이렇게 쭉 끊어요. 이렇게 끊어서 여기 칼 좀 세워가지고 이렇게 되게. 칼 세우고 그 다음에 쭉 넣어서 이렇게 되게. 그리고 얘는 안 뒤집어도 돼요. 그냥 여기서 됐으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원래 이렇게 쭉 가서 딱 끊으면 여기서 잡고 이렇게 하면은 끊기거든요. 이렇게. 얘도 똑같이요. 여기서 이렇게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잡아가지고 칼을 세워서, 근데 너무 깊게 안 넣고, 깊게 넣으면 이 각도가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쭉 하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한 번에 잡고 쭉 끝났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똑같이, 얘도 똑같이 이쪽 방향으로. 근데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게 나오면 살짝 칼로 이렇게 잘라줘요. 얘 손질해주고 그 다음에 칼집 내서 얘도 똑같이 윗뼈를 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버리는 거예요. 여기 만져보면 뼈 없으면 끝. 버리고 다시 똑같이 여기 뼈 그래서 밀어주는 거예요.